자, 안녕 집둥이 친구들. 오늘은 료미가 시바견 네 마리를 다 잘 키워서 저한테 네온펫 촬영하라고 잠깐 넘겨준다네요. 일종의 빌리는 거죠. 하지만 저는 <clears throat> 이 시바를 제 걸로 만들 겁니다. 자, 바로 료미의 시바견을 훔치는 계획 실행해보죠. 시바견을 네온펫으로 변화시키러 가볼게요. 료미야, 준비됐니?
네.
오케이.
제 시바견 되게 싫어요.
오케이, 잠깐만. 왠지 그냥 가기 영 심심하니까 어, 장난감 용. 휴. 뭔가 점프라도 하면서 가고 싶어. 아, 근데 목적지가 밑이지? 좋았어.
용.
어, 야, 료미 병, 병 걸렸어. 어떡해.
네, 료미, 료미 아파요.
안돼, 촬영은 깨끗하게 해야지. 병원부터 가자.
<laughs>
어, 일단 병원 가자. 주사 맞자. 자, 이렇게 네온펫을 만들 수 있는 동굴에 도착했습니다.
와.
자, 이제 료미한테서 네온펫을 받아볼게요. 료미야, 일단 내려. 자, 료미 시바견 주세요.
자, 저요?
트레이드.
안돼! 안돼! 어, 됐다.
됐다. 자, 료미 빨리 주세요.
하나, 둘,
둘, 셋, 넷.
넷.
아이고, 좋아라. <laughs>
뭔가 불안하지만.
뭐가 불안해? 왜, 왜 그렇게 생각하지? 수라.
수락했어.
자, 드디어 이렇게.
파란색에 넣어주세요. 료미 파란색, 료미 파란색.
잠깐만, 료미야, 있어봐봐. 잠깐만. 자, 료미야 들리니?
안녕, 요정.
자, 이렇게 료미한테 소리가 안 들리게 디코를 껐습니다.
넌 참 못생겼구나.
순진한 료미는 저기서 놀고 있네요. <laughs> 곧 본인한테 닥칠 일을 알기라도 하는지.
이름이 몰라.
아, 우리 불쌍한 료미. 료미.
료미.
자, 이제 가자. 한 마리 넣었고. 자, 료미야 이제 두 마리째 넣자.
와.
어, 두 마리째는 퐁논이 넣자.
와, 퐁논이.
그렇지. 다음 세 마리.
와, 이번엔 누구예요?
이번에는 영어 시바이누 넣을게.
와, 시바, 시, 시바이누.
어, 자, 료미 발음이 왜 그래? <laughs> 자, 다음 마지막 씨피유 넣자. 끝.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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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근데 왜 안 되지?
우와, 우와. 에?
료미야, 왜 안 돼?
왜 안 돼요?
저거 뭐야? <laughs> 이건 뭐죠?
저, 저거 제...
자, 료미야, 방금 무슨 일이 있었던 것 같은데 우리 다시 시바를 만들어 보자. 네온 시바.
네.
자, 첫 번째는 료미를 넣고요.
와, 료미 들어갔다.
<laughs> 자, 두 번째는 어, 퐁논이 넣고요.
와, 퐁논이, 퐁노르, 퐁노르, 사와, 사와.
<laughs> 자, 세 번째는 영어 시바이누 넣고요. 자, 다음은 어, 우리 씨피유 넣고요. 자, 합성! 과연 무슨 색이 나올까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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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란색, 파란색 가지고 싶어요.
과연, 과연, 과연.
오잉?
안돼!
보라색!
주황색이야!
어, 주황색 예쁜데?
주황색 예뻐?
뭔가 할로윈 어울리는 그런 느낌.
어. 아, 진짜? 료미야 고마워. 이렇게 저의 두 번째 네온펫이 생겼습니다.
살려주세요!
자, 료미 나 잡아봐라.
저, 저, 저 잡아주. 우리 시바이는 없어졌어. 아니요, 제가 쓸래요.
와, 시바 생겼다. 네온 시바 생겼다.
네, 제 거예요. 시바견 주셔야죠.
<laughs> 줘야 돼? 료미야, 내가 시바견을 줘야 되는 백 가지 이유를 한번 말해보렴.
어? 요미 거니까, 요미 거니까, 요미 거니까, 요미 거니까, 요미 거니까, 요미 거니까, 요미 거니까.
응, 안 돼. 어, 너무 귀엽다, 시바.
네.
와, 겁나 귀엽다.
그러니까 저 주세요.
안 돼.
왜요?
줘야 돼? <laughs>
네, 네, 좋아요.
자, 시청자 여러분들 시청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낼게요. 그럼 안녕. 뿅.
저, 저 시바견 주셔요, 그.
료미 일로와, 료미 일로와, 료미 일로와.
료미 왔어요.
자, 료미야
네.
가져가.
와, 료미 거다.
<laughs> 료미야 좋아?
일로와. 네, 좋아요.
그래, 좋았어. 끝. 자, 오늘 영상 진짜 여기서 마치고요. 시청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뿅. 료미도 뿅해.
네?
료미도 뿅 하라고.
뿅.
어, 그래. 뿅.